이미지 원본 보기, 스포츠조선 정준하 기자, 티아 라가 자신들의 팀명을 지킬 수 있을 전망이다. 전 소속사인 MBK 엔터테인먼트가 요청한 티아라, TARA 상표권 출원이 특허청으로부터 거절당했다. 8일 가요계에 따르면 최근 특허청은 의견 제출 통지서를 MBK에 발송해 티아라 의 상표권 출원이 거절됐음을 알렸다. 특허청은 티아라는 널리 알려진 저명한 연예인 그룹 명칭을 소속사에서 출원한 경우에 해당되는 상표이므로 상표법 제34조 1항 제6호에 해당하여 등록을 받을 수 없다. 고 전했다. 하지만 티아라 멤버들의 동의가 있다면 MBK 위 티아라 상표 출원이 가능할 전망. 특허청은 출원인, 소속사, 이 그룹 구성원의 동의서 또는 상표권 소유에 관한 계약서 등을 제출하는 경우 등록이 가능하다. 고 설명했다. 한편 앞서 티아라 멤버들은 지난해 12월 말 MBK 엔터테인먼트와의 계약 만료 이후 독자 노선을 걷게 됐다. 이후 MBK 측에서 특허청에 티아라, TARA를 상표로 출원한 것. 심사를 거쳐 상표가 등록된다면 티아라는 향후 10년간 MBK 위 허락 없이는 이 이름으로 활동을 할 수 없으며 티아라 란 이름으로 발표한 곡을 부를 경우 저작권료를 지불해야 하는 상황이었다. 준하 mana@sportschosun.com 스포츠조선 바로가기 스포츠조선 페이스북 copyright 스포츠조선 http://sports.chosun.com/ 닫는 소괄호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.